블랙홀은 아무것도 나올 수 없는 우주의 감옥이라 불립니다. 빛조차 빠져나오지 못하니까요. 그런데 만약 우리가 블랙홀에서 진짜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요? 심지어 그 방법은 과학자들이 실제로 제안한 이론이라면요? 블랙홀은 중력이 너무 강해서 사건의 지평선을 넘는 순간 어떤 정보도 물질도 다시는 나올 수 없습니다. 시간과 공간조차 휘어지고 중심에는 특이점이 존재하죠. 그래서 탈출은 불가능하다는 게 지금까지의 물리 법칙입니다. 하지만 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려는 아이디어가 있습니다. 바로 워프드라이브. 공간 자체를 접어서 목적지와 현재 위치를 가까이 붙여버리는 이 방식은 이론적으로 빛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워프 드라이브는 우리가 이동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감싼 공간 자체가 이동하는 거예요. 앞에 공간을 압축하고 뒤에 공간을 확장하면 우리는 움직이지 않아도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죠. 마치 우주 안이 에스컬레이터를 타는 셈입니다. 만약 워프 드라이브가 실현된다면 우리는 사건의 지평선 안에서도 공간을 접어 그 경계를 우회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즉, 정보를 블랙홀 밖으로 전달하는 길이 열릴 수 있다는 상상. 이건 블랙홀을 물리적으로 탈출하는 게 아니라 공간을 우회해서 빠져나오는 방식이죠. 현재 워프 드라이브는 이론적인 모델에 불과합니다. 하지만 천구백구십사 년 나사의 알큐비엘의 워프 모델을 포함하여 그 이후 연구도 계속되고 있어요. 물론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필요하고 기술적 난관도 많지만 언젠가는 이 상상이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불가능은 단지 아직 실현되지 않은 가능성일지도 모릅니다. 블랙홀 안에서조차 탈출할 수 있는 우주선을 타고 광속을 넘는 여행을 한다면 그건 공상일까요? 아니면 미래의 현실일까요? 여러분의 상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블랙홀 탈출, 진짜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다음에도 궁금한 상상실에서 만나요.